안녕하세요. 공모주 쇼츠입니다. 오늘의 공모주 위너스의 수요예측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수요 예측은 3단계로 나누어 단계마다 2점 만점으로 총 6점을 평가합니다. 위너스의 기관 투자자 경쟁률을 보겠습니다. 위너스의 수요예측 경쟁률은 1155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1155대 1 이상의 경쟁률은 규모로 보아 보통 이상의 경쟁률로 보여집니다. 2023년과 2024년 평균 수요예측 경쟁률이 스팩 제외 각각 959대 1, 775대 1로 많이 내려갔습니다. 위너스의 경쟁률은 1100대 이상의 경쟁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2025년에 스팩주 제외 총 2개 종목으로 상장일 평균 마이너스 6.4%의 시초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쟁률에 따른 수익률 청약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 결과 첫 번째, 1차 기관 경쟁률 점수는 2점 만점에 2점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좋은 스타트로 시작합니다. 다음은 가격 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공모 예정가 7,500원에서 8,500원으로 예정되었는데 최종 공모가는 8,500원으로 밴드 상단으로 결정됐습니다. 공모가 8,500원 초과 비율이 대략 7.2%라고 나와 있는데 upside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여 조금 낮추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공모주 상장일에 시초가 매도를 하면 공모가 대비 평균 65.1% 수익을 기록했고 종가 매도 시 42.1%를 기록했습니다. 대략 23% 이상의 수익률 차이가 나고 있으니 상장일 매도 전략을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결과인 공모가 가격 밴드는 밴드 상단을 기록하여 점수 1점을 기록해 현재 총 점수 6점 만점에 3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단 초과 비율이 15% 넘지 않기에 마이너스 1점입니다. 보통의 페이스입니다. 마지막 의무 보유 확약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무 보유 확약은 기관이 확약한 비율만큼 일정 기간 동안 해당 공모주를 매도할 수 없는 기관 입장에서는 양날의 검일 수도 있는 장치입니다. 그만큼 확약 비율이 높다는 의미는 기업도 크게 신뢰한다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위너스의 의무 보유 확약은 3.4%를 기록하였습니다. 10% 이하이면 하위권의 기록인데 2.5%를 기록한 의무 보유 확약은 기업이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더 받고 싶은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2024년 평균 기관 의무 보유 확약은 6.3%였습니다. 실제 배정 시에는 17.9%로까지 늘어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10% 확약도 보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위너스의 의무 보유 확약은 3.4%로 이 구간은 2025년에 총 6개의 공모주가 평균 3.2%의 시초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퍼센티지에 따른 수익률 청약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의무보유 확약의 결과는 2점 만점에 0점으로 세 가지 항목을 다 더한 점수는 6점 만점에 최종 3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수요예측 3가지를 분석해 나온 총 3점의 점수는 보통보다 안 좋은 결과로 생각이 되며 이번 청약은 균등 비례 전부 안 할 생각입니다. 마지막 위너스의 한 줄평입니다. 위너스. LG CNS마저 실망감을 안겨준 요즘입니다. 역시나 옥석 가리기가 필요합니다. 제 영상에 나온 예상 배정 및 수량은 당일 증시의 상황 및 여러 변수에 의해 달라질 수가 있으니 대략 이렇게 되겠구나 하는 참고용으로 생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을 드리는 것뿐 모든 투자자에 대한 투자자 개개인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공모주 쇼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